고려인삼 유통. 진한 6년근 홍삼 농축액을 간편한 스틱 안에 가득가득 담았습니다. 믿음과 신뢰의 홍삼 전문 브랜드. 홍삼은 역시 고려인삼 유통. 홍삼의 주요 기능 5가지. 하나, 면역력 증진. 둘, 피로 개선. 셋, 혈소판 응제 먹제를 통한 혈액 흐름 개선. 넷, 기억력 개선. 다섯, 항산화. 이 다섯 가지 모두 도움을 줄수 있습니다. 홍삼근과 홍미삼의 스마트한 배합, 홍삼의 유효 성분 진세우사이드 7mg 이상을 제대로 담았습니다. 하루 한 포, 센스 있는 건강 관리, 합리적인 특가 제안, 특별한 가격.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 충족. 식약처로부터 기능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은 제품 GMP 인증 믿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피로를 자주 느끼시는 분, 체력 증진에 힘쓰시는 분, 가족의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 감사의 선물을 찾으시는 분, 6년근 홍삼의 기운. 정성과 품격으로 담아내었습니다. 고마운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어디서나 간편하게 건강 관리, 알뜰 홍삼의 자부심, 홍삼의 활력 충전, 홍삼 가득 담은 육년근 골드 스틱 플러스.